안녕하세요. 젬스톤 TV입니다. 서울 송파구 리센츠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23% 하락했습니다. 해당 주택형은 전용면적 84타입으로 2022년 4월에 26억 5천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에 거래된 사례는 20억 5천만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6억 원 내렸습니다. 그리고 11월에 거래된 전용면적 124타입은 실거래 가격 29억 5천만 원으로 지난 6월 고점 대비 5개월 만에 7억 원 하락했습니다. 단지는 서울 송파구 잠실동에 위치했으며 아파트 공급 면적 42에서 158제곱미터 5,563세대로 구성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잠신초등학교와 중학교, 지하철 2호선 잠실새내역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잠실엘스 전용 면적 84타입은 2021년 10월에 27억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 거래된 사례는 19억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8억 원 내렸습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 59타입은 2021년 9월에 21억 9천만 원에 거래됐으나 최근 거래된 사례는 15억 9,500만 원으로 실거래 가격이 5억 9,500만 원 내렸습니다. 해당 금액은 올해 거래 신고된 매매 가격 중 최저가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